이뻐.
세상이 아닙니다. 힘들어.
이뻐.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인회사 바나나웍스의 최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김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재희, 우리 언제 봤죠?
안녕하세요.
광교 클래식 음악 학원 때 같이 작업을 하고 영상으로 작업을 하는 거는 처음 아니에요?
아, 맞아요. 처음인 것 같아요. 둘이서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은 이제 상업 인테리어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나만의 브랜딩을 좀 녹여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상업 인테리어와 브랜딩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하는데, 제이 씨가 생각을 했을 때 상업 인테리어랑 브랜딩이 뭐 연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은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둘의 관계에 대해서.
어, 저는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상업 인테리어다 보니까 누군가가 들어와서 그 공간을 즐기거나 소비를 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공간인데 사람들의 이목을 끌거나 누군가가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그 공간만의 특색이나 브랜딩을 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업 인테리어에서 브랜딩이나 좀 컨셉을 확실하게 잡는 거 그런 부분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서 외관으로 보여졌을 때 예쁘다는 표현을 하는데, 그게 하나의 약간 마케팅 요소로도 좀 작용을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정도로 상업 인테리어랑 그 브랜딩에 관련된 거는 좀 많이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브랜딩을 녹여내는 게 저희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는데 왜 중요할까요?
상업 인테리어에서 브랜딩, 마케팅이 좀 중요한 이유는 일단 요즘 트렌드가 개인의 개성이나 약간 이런 취향들을 드러내는 게 트렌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대기업들도 정말 많지만 작은 사람들이 창업을 해서 소규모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개인 창업자들이 사실 대기업을 이기기에는 정말 쉽지 않죠. 그러니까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좀 많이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런 대기업과는 차별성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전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작은 기업들이 대기업이랑은 다르게 좀 더 과감하거나 그냥 그 브랜드 자체의 특성을 드러내거나 좀 컬러감을 과감하게 사용한다거나 이런 식의 인테리어를 활용을 하게 되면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일단 인테리어라는 거 자체가 좀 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요즘 SNS를 많이 보면 무슨 무슨 맛집이에요, 무슨 무슨 맛집이에요 라고 해서 가는 경우도 많지만 친구랑 가기 좋은 카페, 무슨 친구랑 가기 좋은 무슨 음식점 이런 것들이 많은 거를 보면 사진도 많이 찍고 인스타 업로드용으로도 많이 쓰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시면 그 매장을 가게 되는 손님들한테 여긴 되게 신기한데?
그쵸?
누구누구랑도 같이 와봐야지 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케팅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약간 경험을 안겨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경험을 통해 각인을 시켜주는 거죠, 사람들한테. 마지막으로 일단 상업 공간이라는 것 자체의 정의는 소비를 하는 공간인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단순하게 사람들이 와야 소비 행위가 이뤄지는 그렇게 되는 건데, 사실 단순하게 인테리어를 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쵸?
좋은데 요즘 대부분 음식점이나 카페 같은 데 가보시면 맛이 다 좋잖아요.
그쵸. 약간 상향 평준화됐죠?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어느 순간 갔을 때 그냥 가던 사람만 가게 되고 누군가 이목을 끄는 건 사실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쵸. 약간 개성이 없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깔끔한 인테리어도 너무 좋은데 약간 사장님의 브랜딩이 들어가 있는 인테리어인 공간을 가게 되면 같은 깔끔한 공간인데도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사장님의 브랜딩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인테리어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상업 인테리어에서 나의 브랜딩을 어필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로 인테리어 컨셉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재나 컬러감 같은 걸로 좀 브랜딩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국내에 좀 들어온 지 됐지만 쉐이크쉑이라는 브랜드 자체는 맞아요.
그쵸. 쉑쉑버거라고 많이 알고 있죠? <laughs> 네, 드셔보셨어요?
<laughs> 저 안 먹어봤어요.
맛있더라고요.
쉑쉑버거를 파는 그런 <laughs> 공간 자체는 애초에 뉴욕에서 온 파인 캐주얼 레스토랑이라는 컨셉을 좀 세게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컨셉을 가지고 스텐이나 우드나 좀 플랜테리어가 좀 가미되어 있어서 좀 뭔가 캐주얼한 분위기를 좀 많이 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화이트나 그린이나 이렇게 좀 부드러운 색상을 많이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색상을 사용해서 좀 더 추구하는 브랜딩과 좀 결이 맞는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걸 좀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약간 인테리어랑 내가 원하고자 하는 브랜딩이랑 결을 좀 맞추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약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좀 중요해요. 그리고 컬러를 사용하는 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약간 예를 들어서 저희 백다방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백다방은 솔직히 진짜 멀리서 봐도 아, 저기 백다방이다.
그쵸.
약간 백종원 씨 얼굴 있고 그 특유의 블루 계열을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브랜드가 갖고 있는 컬러를 완전 과감하게 사용하는 것도 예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좀 없어졌지만 에뛰드 기억하시나요?
아, 에뛰드 하우스.
<laughs> 네.
공주님이 되는 그곳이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곳 자체의 컨셉이 저희가 매장을 방문하게 되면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공주님이 놀러 왔다라는 컨셉이잖아요.
아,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들어오면 어서 오세요 공주님, 뭐 환영합니다 왕자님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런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뛰드 하면 딱 떠오르는 컬러, 그 딸기 우유 핑크, 약간 그런 컬러를 확실하게 사용하고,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서나 내부 공간을 봤을 때 약간 공주가 사는 데를 방문한 느낌, 약간 딱 그런 특유의 컬러감을 정말 잘 사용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외에 다른 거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대표적인 건 로고라고 볼 수 있죠. 로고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분에서나 브랜드의 정체성이 완전히 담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로고가 정말 중요하죠. 로고를 활용해서 간판을 사용한다거나 현판을 사용한다거나 곳곳에 포인트를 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브랜딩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로고를 예로 들자면 일단 제일 유명한 건 스타벅스.
그죠?
스타벅스는 드라이브 스루나 방문을 하는 동시에 그 세일인 얼굴이 딱 박혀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들어가면서 아, 여기는 스타벅스구나.
그쵸.
그 얼굴 자체가 브랜드의 로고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브랜딩 마케팅을 하는 것도 사례가 될 수 있어요.
약간 스타벅스는 그 얼굴을 찾잖아요, 저희가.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사실은 인테리어에서 간판을 잘 활용한 예잖아요. 근데 여기 말고 또 다른 예가 있을까요?
그쵸, 그쵸. 그리고 요즘 조금 올라오는 도넛 브랜드죠. 요즘 노티드 도넛 아시죠?
네.
그 특유의 옐로우 스마일 마크 아시죠?
맞아요. 네.
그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한 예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는 그 곳곳에 그런 스마일이 부착이 돼 있거나 그냥 받는 박스에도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강렬한 색깔과 그냥 딱 누가 봐도 노티드예요 라는 로고를 가지고 있어서 이것만으로도 브랜딩이 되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약간 나이키 매장을 생각을 해보면 큰 대형 백화점 같은 데 가게 되면은 정말 여러 브랜드가 한 층에서 경쟁을 하는데 나이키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쵸, 그쵸.
나이키는 정말 로고를 어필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자체가 시그니처잖아요. 그 브랜드에.
맞아요.
인테리어 안에 자신만의 로고를 좀 녹여내서 좀 과감하게 어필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상업 인테리어에서 브랜딩을 녹여야 되는 이유랑 그다음에 어떤 어필 요소들을 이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나만의 브랜딩을 어필을 할 수 있을까요? 약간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우선 나의 브랜딩의 자체의 컨셉을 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그 컨셉을 정할 때 사실 이 컨셉이야 라고 해서 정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그쵸.
약간 레퍼런스를 찾아보면서 컨셉을 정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피아노 연주를 들으면서 커피를 마시는 이런 컨셉을 하고 싶은데 사실 이런 느낌이 구체화되기 쉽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컨셉을 갖춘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까요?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레퍼런스를 찾는 게 중요한데 약간 지금 말씀하신 게 피아노 카페니까 약간 클래식한 카페 느낌? 이런 거에 관한 레퍼런스를 쭉 찾아보셔서 추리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레퍼런스를 좀 찾아보시면 내가 어떤 컨셉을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죠.
그 컨셉을 가지고 그 컨셉과 어울리는 디자인이나 컬러 같은 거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나의 브랜딩에 키워드를 녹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네요.
그쵸, 그쵸. 그 설정을 하면 자연스럽게 인테리어 방향이 잡히실 거예요.
네, 지금까지 상업 인테리어와 브랜딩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정답은 없어서 조금 막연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 나의 브랜딩을 어떻게 하면 인테리어에 녹일 수 있는지, 인테리어에 어떻게 포인트를 줘서 브랜딩을 어필을 할 수 있는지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쉽지는 않죠.
그쵸, 어렵죠.
네, 그래도 <laughs> 네, 지금까지 바나나웍스의 최PD였고요.
세상이 제일 어렵죠. 디자이너 김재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